자, 이제 행정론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복지 조직이론과 그 특징 연결이 맞는 거네요. 옳은 거. 자, 상황이론. 모든 조직의 이상적 관리 방법이 같을 수가 없죠. 상황이 조직 형태를 결정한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틀렸고. 제도이론을 하면 뭐 기억나죠? 순응한다. 그렇죠? 뭔가 있고 그걸 따라한다라는 거거든요. 조직의 생존을 위한, 그렇죠? 순응 또는 적응 기제를 주목한다. 이거 맞는 겁니다. 그 다음 정치경제 이론이네요. 외부 자원의 의존이 강한 사회복지 조직에는 설득력이 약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정치경제에 잘 기대자라는 거기 때문에 강합니다. 강하다 이렇게 돼야 돼요. 틀렸고. 자, 행정관리론. 조직 내 인간적 요소. 아, 이건 벌써 뭐예요? 이건 인간관계론이죠. 자, 인간관계론이지. 틀렸어요. 동기위생이론. 조직 외부 환경의 영향을 중요하게 인식한다? 아닙니다. 외부 환경이면 상황 쪽으로 가셔야 되고, 동기위생이론이죠. 동기 요인이 충족되면 열심히 일할 것이다. 위생 요인이 충족되지 않으면 불만이 쌓인다. 요거 기억나죠? 자, 정답 2번 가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가겠습니다. 자, 사회복지 전달체계 주체네요. 주체. 자, 주체로서 자, 공공과 비교해서 민간의 강점으로 옳지 않은 거. 민간의 강점. 자, 정부 제공 서비스의 비해당자. 자, 왜냐면 정부는 엄격한 조건에서 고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비해당자를 지원한다. 장점 맞고. 서비스의 선택 기회를 확대할 수 있다. 정부도 제공하고 민간도 제공하면 선택 기회가 늘어나죠. 맞고요. 자, 대상자 선정 과정에 강한 엄격성, 책임성, 이거는 공공이죠. 틀렸죠? 자, 특정 영역에서 고도로 전문화된 서비스 제공할 수 있다. 민간 전문가들 영역, 인력을 활용할 수 있고요. 자, 환경 변화에 대응, 서비스를 선도할 수 있다. 자, 나머지 전부 맞네요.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자, 의사결정에 관한 설명입니다. 의사결정. 자, 옳지 않은 거. 자, 직관적 방법은 합리성보다는 감정이나 육감에 근거한다. 틀린 거 없잖아요. 그쵸? 이게 직관, 그죠? 딱 떠오르는 거. 그 다음. 자, 문제 해결적 방법은 정보 수집, 연구, 분석 같은 합리적 절차를 통한다. 틀린 거 없고. 그 다음, 판단적 방법은 비정형적 방법이며 기존 지식과 경험에 의해 기계적으로 결정한다고 그랬는데 요게 틀렸죠. 판단적 방법은요, 정형적 방법이에요. 정형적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기계적으로 결정하지는 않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식과 경험을 활용해요. 그래서 그거에 기초해서 정형화된 판단을 하는 방법이다. 기계적인 것도 옳다고 볼 수는 없죠. 지문상 틀렸습니다. 자, 나머지 정형적 방법, 정형적 의사결정은 절차 규정 방침에 따라 규칙적 의사결정 행위가 전개된다.
비정형, 이건 뭐야? 규정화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자, 사전에 결정된 기준이 없다. <clears throat> 이루어지며, 자, 보통 단발적이고, 자, 예상하지 못한 상황에 대한 결정이다. 지금 여기서도 이 판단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맞다라고 만약에 본다면 기존 지식 경험을 활용해서 판단에 기초한다라는 거에서 이것도 뭐 정형이냐 비정형이냐고 논할 수는 없겠으나 가까운 것은 판단을 하기 때문에 좀 정형적 성격이 있다. 이렇게 인정하시면 되겠어요. 자, 정답 3번이고요. 자, 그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자, 의사결정 됐고, 그 다음에 사회복지 뭐예요? 재원이네요. 재원의 특징으로 틀린 것. 재원 조달에 대한 직접적인 통제력이 약하다. 아, 여러분 사회복지 조직은 재원을 외부에서 조달해야만 되는 조직이죠. 그래서 통제력은, 직접적인 통제력은 약한 경향이 있고, 자, 정부 보조금이라든지 재단지원금, 기부금, 상품 판매 등의 다양한 재원을 가지고 있고, 자, 재원 확보를 위해 사업 제안서, 모금 행사, 정부와 계약 맺기 등의 활동 등이 일어나죠. 그 다음, 자, 재원 확보를 위해서 의도적으로도 연계할 수 있다. 다 맞겠네요. 법적으로 위탁받은 서비스를 제공할 때에는 그 재정을 전적으로, 아, 요거 틀렸죠. 여러분 법적으로 위탁받았다고 그랬어요. 그럼 이건 임의가 아니라 법에서 규정한 대로 사용을 해야 함이 맞는 것이죠. 자, 요거 틀렸네요. 자, 그 다음. 자, 사회복지행정이 뭐다? 지향하는 바, 추구하는 바가 아닌 것은 사회복지 전문가를 행정 업무로부터 면제해준다? 아, 이거 벌써 틀렸죠. 아무리 전문가라도 행정 업무를 일부 담당합니다. 틀렸고요. 자, 서비스의 뭐예요? 효과성을 높인다. 자, 조직 운영의 실패 원인을 확인하고 실패를 줄인다. 쭉 보세요. 자, 조직 운영의 비일관성을 줄이고, 자, 조직 운영에서 책임성을 향상시킨다. 나머지는 뭐 제가 설명드릴 건 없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자, 우리나라 공공사회복지전달체계 현황으로 맞는 것은, 자, 공공부조 전달체계에서 시군구, 읍면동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거 뭐 틀린 부분 있습니까? 자, 그러면 일단 이거 정답이고요. 나머지 틀린 걸 찾으셔야 되겠네요. 자, 사회보험제도 운영에서 이거 아까 계속 나왔던 건데, 사회보험제도는 지자체하고 상관이 있다 없다? 없다. 이건 국가가 운영하는 겁니다. 이거 해당사항 없어요. 자, 서비스 신청과 상담을 위해서 시도청을 방문합니까? 아니죠. 기초지자체죠. 이것도 틀렸고. 자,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을 활용하여 읍면동에서 국민연금의 징수 지급 업무를 한다. 읍면동하고 국민연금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틀렸고요. 사회복지청이 사회복지 서비스의 전문 전달을 지원한다. 우리나라에 사회복지청 있다 없다? 이거 있다 없다? 아예 없죠. 없죠. 다 틀렸네요. 자, 정답 1번.
자, 그 다음. 자, 프로그램의 평가 기준과 요소가 옳게 연결된 것은, 자, 효과성, 뭐죠? 이 예산 절감인데 아니에요. 여러분 효과성 분명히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효과 효율 구분하셔야 돼요. 효과성은 투입과 산출을 비교해서 효과성 논합니까? 아니에요. 투입은 고려 안 해요. 얼마 들었다는 고려 안 하고 요것만 봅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 그런다 그랬어요? 제가 이 효과성을 목표 달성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예산 절감이래요. 이거 투입이잖아요. 틀렸죠. 그죠? 그 다음 효율성. 이건 투입 대비 산출이에요. 그러니까 효율성 이렇게 되면 이거는 둘 다 고려. 투입 대비 뭐야? 어? 산출 이렇게 가야죠. 근데 만족도래잖아요. 틀렸고요. 영향성. 영향성. 동일한 접근 기회를 제공한다? 이건 아니죠. 접근 기회를 제공하는 건 운영상의 문제고 노력성에 가깝죠. 4번 서비스의 질. 서비스 인력의 자격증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질적으로 높고 낮고 되죠. 요건 맞겠고. 노력성. 프로그램 참여자의 행동 변화다. 행동 변화라는 거는 일종의 영향성이에요. 그렇죠? 나머지 옳지 않습니다. 정답 4번입니다. 요거 다시 한번 구분해 주시고요. 자, 일반적인 문제네요. 사회복지 조직의 일반적인 특성, 특성이 맞는 거. 자, 도덕적 정당성. 인간을 중심으로 하는 서비스잖아요. 맞는 거고. 정답 1번이네. 옳은 거. 나머지. 이해관계 집단의 구성이 단순합니까? 복잡하죠. 이해관계 다 서로 다르죠. 성과에 대한 평가가 쉽다, 용이하다, 아니다. 이거 곤란하고 어렵고. 자, 일선 전문가의 재량을 인정하죠. 그래서 일선 전문가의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다. 주된 기술이 이것도 단순하고 확실한 게 아니라 확실하지도 않고 다양하게 개발되기도 힘들다. 그래서 사회복지 조직의 경우는 일반적으로 모호하다. 다 그렇게 나가야 되죠. 자, 정답 틀렸고요. 자, 다음 문제 가볼게요. 자, 사회복지 전달 체계의 주요 원칙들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자, 이제 원칙 나왔네. 원칙 나왔네. 자, 전문성, 통합성과 같은 전달체계 구축의 원칙들은 상호 영향을 줄 수 있다. 전문성을 강화하게 되면 통합성은 좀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죠? 통합성을 너무 강조하게 되면 또 전문성이 떨어질 수도 있죠. 영향 주고 있고요. 거리뿐만 아니라 서비스 비용도 접근성에 영향을 주다. 당연하죠. 이 접근성은 제가 뭐라고 항상 설명드려요? 단순한 지리 행정적으로 가깝다라는 접근성뿐만 아니라 이용 가능성이라 그랬어요.
이용 가능성을 떨어뜨린가? 너무 비싸다. 그럼 이용 가능성이 떨어지니까 접근성 맞고. 자, 책임성을 높이는 전략이 오히려 접근성을 높이기도 한다. 그렇죠? 자, 이거 틀린 건 없고요. 그 다음 서비스 지속성을 높이려면 서비스 간의 연계도 당연히 강화돼야 된다. 자, 이거 틀린 거 없네요. 자, 비전문적인 업무를 전문가가 담당하면 조직 운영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아, 오히려 효율성 떨어지죠. 그러니까 굳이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비전문가가 할 수 있는 거라면 비전문가가 하는 게 오히려 효율적이지 굳이 전문가를 쓸 필요는 없다. 질문 어렵지 않죠? 정답 5번. 자, 그 다음 문제. 자, 기획이네요. 기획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사회복지 조직의 불확실성을 감소하죠. 기획은 뭐다? 장래에 대한 계획이다. 아, 그러니까 불확실성 감소. 자, 사업에 대한 연속적 의사결정으로서 여기까지는 맞아요. 연속적인 겁니다. 일회성이 아니고. 이거 정적인 겁니까? 아니죠. 역동적, 동적인 개념으로 봐야죠. 이거 틀렸고요. 자, 다음 서비스의 효과적 전달을 위해 필요하다. 구성원의 사기 진작을 위해 필요하고 목표 달성을 위한 미래 활동을 준비하는 과정이다. 그렇죠? 자, 다음 문제. TQM. 이거 몇 차례 보신 것 같은데. 총체적 품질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겁니다. 서비스 이용자를 대상으로 욕구조사를 실시한다. 야, 일단 왜 그러냐면 이 총체적 품질 관리는 한 몇 가지만 기억하자. 항상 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우선 품질을 굉장히 중요시한다. 그래서 품질 위주의 경영을 하자. 그 다음에 누가 만족해야 된다? 이 기업이나 또는 제공자들이 만족이 아니라 생산자들이 만족이 아니라 고객이 만족하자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서비스 이용자들이잖아요. 고객이잖아요. 어떤 욕구가 있느냐? 만족하기 위해서 받고. 자, 기획 단계부터 서비스 품질을 고려한다. 그러니까 이 품질 경영은 뭐다? 전사적이다 그랬어요. 전사적이다. 전 조직적으로. 자, 서비스의 변이 가능성을 예방하려는 노력이다. 이게 변이라는 게 뭐예요? 다양하게, 그러니까 형태가 변할 수도 있다. 그러니까 그것도 결국은 고객 만족을 위해서 변하라 이런 얘기죠. 최고 관리자를 품질의 최종 결정자, 이거 일전에 보신 질문인데 아닙니다. 이게 아니고 전 직원이에요. 전 직원이 품질 관리자들이다. 자, 투입과 과정에 대한 지속적인 뭐야? 이게 써야죠. 개선적인 노력을 한다. 자, 맞습니다. 정답 4번. 자, 다음 문제 계속 쭉 한번 가볼까요? 자, 문제. 바우처네요. 사회 서비스 이용권. 자, 이용권 바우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사용 범위가 제한된 선택을 허용한다. 그렇죠. 이 현금처럼 아무렇게나 쓸 수 있는 건 아니죠. 제한돼 있다 맞고.
자, 현물과 비교, 이용자의 높은 선택권. 현물에 비해서는 선택권이 높습니다. 그렇죠? 자, 이용자에게 이용권을 지원한다. 그대로 내용 맞는 거고. 영리기관으로 서비스 제공자를 제한한다. 아, 이건 틀렸네요. 영리기관도 되고요. 이건 비영리도 돼요. 요거 틀렸고. 자, 서비스 제공자에 관한 정보 접근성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누가 제공하고 어디에서 제공되고 이 정보를 알고 있어야 가서 바우처를 사용하게 되죠. 자, 정답 4번. 자, 다음 문제. 자, 어렵지 않게 나왔네요. 그죠? 자, 다음은 스키드모어의 기획 과정을 열거한 것이다. 괄호에 들어갈 순서. 그대로 보면 되겠는데. 네, 기획이에요. 자, 목표를 설정하고 자원을 고려한다. 그 다음에 첫 번째인데 대안을 모색, 계획을 결정, 결과 예측, 결과 예측인데 우선 제일 먼저 나와야 될 게 뭐죠? 뭐가 있느냐, 어떠한 대안들이 있느냐. 대안을 모색해야죠. 대안도 안 나왔는데 결정을 해요? 그 다음에 결정이 돼야 결과를 예측하죠. 그러니까 3번, 4번은 안 되고. 자, 대안 모색하고요. 그 다음에 그 대안들에 대해서 각각의 결과를 예측하는 거예요. 뭐가 있는가. 그 다음에 그걸 다 조정해가지고 검토한 후에 계획을 결정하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수립한다. 그 다음에 개방성. 자, 요거 순서대로 한번 여러분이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인적 자원 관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clears throat> 1번. 조직 구성원의 능력과 성향이 조직 성과에 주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인적 자원 관리가 중요하다. 맞고. 자, 조직 구성원의 혁신적 사고와 행동이 조직의 경쟁력이라고 전제한다. 틀린 부분 없어요. 그죠? 자, 인적자원 확보와 조직 구성원에 대한 훈련, 교육, 보상관리 등을 의미한다. 맞고. 자, 환경 적응을 위하여 전문적 직무의 협력, 통합, 융합 수준을 향상시킨다. 다 맞네요. 명문화, 세분화된 직무는 이용자의 욕구와 시장 변화에 대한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된다. 여러분 보세요. 이용자의 욕구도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라 변하고 시장도 당연히 변하죠. 근데 여기에 대한 전략, 대응 전략을 세우는데 명문화, 세분화라는 얘기 뭐예요? 딱 고정되게 딱 픽스, 정해져 있다라는 것이죠. 적응하기가 쉬울까요? 그렇지 않죠. 자, 정답 5번. 자, 다음 문제. 자, 다음 갑니다. 사회복지 서비스 전달에서 공공과 민간의 상대적 장점을 고려할 때 바람직한 역할 분담으로 틀린 것, 옳지 않은 것. 자, 공공재적인 성격, 또 외부 효과가 강한 서비스 등은 당연히 정부 제공. 이건 정부가 제공해야 할 이유 중에 나온 거죠. 공공재적 성격이 있다, 외부 효과가 있다 이런 것들 맞고, 또 개별화가 강한 서비스는 각각의 특성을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민간이 제공하는 게 맞고요.
재원의 안정성이 중요한 서비스는 당연히 정부가 제공한다. 왜냐면 정부만큼 조세를 쓰니까 이게 정부 재원이 안정이 이것만큼 한 게 없죠. 다음 표준화가 용이한 서비스는 민간이 제공한다. 표준화가 용이한 것은 전국 어디를 가고 누가 이용을 하더라도 똑같은 서비스를 받는다는 얘기거든요. 이것은 국가가 제공해야죠. 틀렸죠. 자, 기초적인 대규모 서비스는 당연히 정부가 제공합니다. 특별히 어려운 질문은 아니죠. 정답 1번이고요. 4번이고요. 자, 그 다음 요거 단순 암기입니다. 사회복지 마케팅 서비스 4P, 기획, 사람, 과정, 촉진, 성과가 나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해당하지 않는 게 아니라 해당하는 거네요. 해당하는 거. 여러분 마케팅 믹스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마케팅 믹스. 뭐죠? 상품, 가격, 촉진, 장소예요. 상품, 가격, 촉진, 장소. 촉진만 해당이 되네요. 그렇죠? 다시 한번 외우세요. 상품, 가격, 촉진, 장소입니다. 자, 해서 정답 4번. 자, 해당하는 거. 단순 암기고. 자, 그 다음. 자, 리더십 문제. 자, 리더십에 관한 이론과 설명이 맞게 연결된 겁니다. 옳게 연결된 걸로 고르자. 자, 행동이론이네. 여러분, 행동이론은 리더가 하는 행동은 비리더 또는 뭐 효과적이지 못한 리더보다 좀 다른 행동을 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자, 관계지향 리더와 직무지향 리더로 구분하기도 한다. 그래서 이 행동이론은 오하이오 연구, 미시간 연구, 관리격자론 이런 게 있잖아요. 그렇죠? 맞는 거고요. 자, 경쟁가치 리더십 했네요. 자, 조직 구성원의 성숙에 따라서 리더는 관리 행동을 맞춰가야 된다 그랬는데, 이거 틀렸네요. 이 상황이론이에요, 이건요. 그죠? 이거 옳지 않고. 자, 변혁적 리더십이었어요. 변혁적 리더십은 거래적 리더십과 비교를 하게 되죠. 그래서 조직의 상부에 있는 사람을 차기 리더로 개발하기 위한 리더십이에요. 자, 리더의 개혁적, 변화 지향적인 모습, 비전 제시. 조직 구성원에게 높은 수준의 동기를 부여한다. 맞다. 특성이론. 이게 리더십 이론 가운데서 가장 먼저 나온 거죠. 구성원 성장에 대한 헌신과 공동체 의식 형성에 초점을 둔다. 아닙니다. 요거 변혁적 리더십입니다. 그죠? 구성원의 성장, 헌신, 공동체 의식 형성. 틀렸고, 특성이론은 리더는 타고난다 이거예요. 타고난다. 다른 사람이 안 갖고 있는 태생적 특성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거 틀렸고요. 자, 정답 바로 2번. 자, 다음 가볼게요.
자, 사회복지 서비스들 사이에 여러분 파편화 그랬어요. 뭐야? 따로따로 떨어져 있다. 쉽게 말하면 따로 논다. 아, 너무 그러니까 분산돼 있다. 이런 얘기죠. 자, 파편화와 단절을 줄이는 방법에 해당하지 않는 거, 줄이는 거. 자, 사회복지 제공자들의 네트워크를 구축한다. 맞고요. 그 다음 사례관리. 사례관리를 강화해서 필요한 서비스를 적재적소에 주자. 맞고요. 아, 여러분 이거 서비스 분할하는 건 안 그래도 흩어져 있는 걸 또 나누자고요. 틀렸죠. 그죠? 자, 욕구를 종합적으로 파악한다. 그 다음 서비스의 연계 규제 마련하다. 나머지 다 맞습니다. 여러분 정답 확인하시는데 어려움 없죠. 자, 다음. 자, 성과주의 예산이네요. 성과주의 예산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거네요. 여러분 성과주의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과주의는 단위 원가 곱하기 업무량이고 관리자에게 유리한 것이고 프로그램의 내용이 딱 드러나죠. A라는 프로그램에 얼마, B라는 프로그램에 얼마 이런 게 딱딱딱딱딱 있다 이거죠. 자, 틀린 겁니다. 자, 수행하는 당연히 나오네. 업무의 중점이다. 맞고. 각 세부 사업을 여기 나와 있네요. 단위 원가 곱하기 업무량은 곧 예산액이다. 이렇게 표시하더라. 간편하고 주로 점증식으로 평가된다. 누가 봐도 틀렸네요. 이거 뭡니까? 품목별 예산이죠. 품목별 예산 방식입니다. 틀렸고요. 자, 기관의 사업과 목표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된다. 예산 집행에 뭐다? 신축성을 부여한다. 좀 신축적이다. 가장 신축적이지 않고 경직적인 것이 이거죠. 이거죠. 자, 정답 3번. 자, 다음 문제. 자, 우리나라 사회복지 행정의 변화에 관한 설명으로 일치하는 것은 1987년부터 사회복지 전문 요원 배치다. 요거 이제 알고 계시죠? 87년이고요. 88년에 뭐다? 88년에 서울특별시에서 시행된다 이랬죠. 맞는 거고. 1995년 분권 교부세를 도입해서 재정 분권이 본격화됐다 그랬는데 여러분, 재정이 분권화되고 분권교부세가 도입이 된 것은 그 2005년서부터예요. 그래서 2005, 6, 7, 8, 9 해서 5년 동안만 하기로 원래 했었는데 2009년에 한 번 연장이 되죠. 그래서 2009까지 갔다가 10, 11, 12, 13, 14년까지 오고 2014년 말 12월 31일 날 이게 폐지가 돼요. 근데 95년 틀렸어요. 자, 1997년 사회복지시설의 설치가 허가에서 신고제로 변경됩니다. 자, 맞는 사실들이에요. 자, 2000년대 사회복지서비스 이용권 사업이 바우처 등장하게 되고 2000년대 중반 이후에 지역사회복지계획 수립이 된다. 이게 2004년이잖아요. 규정화된 게. 그렇죠? 그래서 2005년서부터 수립되죠. 자, 나머지 맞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우선 볼게요. 자, 정보관리 시스템 구축에 영향에 해당하지 않는 것. 1번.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위험이 <laughs> 감소된다 그랬는데 정보를 한꺼번에 관리를 하면 긍정적인 거 있고 장점도 있습니다만 정보가 한번 유출이 됐다 그러면 대량으로 유출되죠. 이거는 그죠? 감소가 아니라 증대돼요. 증대. 나머지 확인하세요. 사회복지 전문가가 복잡한 의사결정을 쉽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 자, 저장된 수천 개 사례를 기반으로 한 이론을 발전시킬 수 있다. 서비스 이용자의 실적을 월별, 분기별, 사업 현황별로 정기적으로 점검이 가능하다. 필요한 정보를 통합, 제공, 업무 향상한다. 나머지 해당 사항 없겠고요. 자, 그 다음 평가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죠? 자, 평가의 부작용으로 새로운 시도를 좀 어렵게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자꾸 뭐 잘했니 못했니 자꾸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면 좀 위축되는 게 있죠, 경향이. 맞고요. 형성평가, 우리 항상 나오네. 형성평가는 프로그램 끝나기 전에 중간에 하는 거고, 총괄평가는 끝나고 하는 거죠. 자, 프로그램의 수정, 변경, 중단에 대한 여부를 결정 맞고, 평가의 목적 중 하나는 사회적 욕구를 파악할 수도 있다. 뭐 특별히 신경 쓰실 필요는 없겠고, 자, 평가는 서비스에 대한 책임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 비용 편익 분석은 효과성을 측정하여 타 프로그램과의 비교를 포함한다. 여러분, 비용 편익 분석은 어떻게 하는 거죠? 효과성을 분석합니까? 아니죠. 이것도 한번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여기 두 개가 있죠. 비용 편익 분석이 있고, 뭐 있어요? 비용 효과 분석이 있지. 예, 이렇게 되죠. 그래서 비용 편익은 투입, 산출 모두 뭘로 한다? 화폐로 하는 거야. 그죠? 그러니까 비용 편익은 100만 원 들였더니 200만 원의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나가야 돼요. 이렇게 나가야 돼요. 근데 비용 효과 분석은 투입적 요소는 화폐로 해요. 자, 요거 화폐로 합니다. 근데 산출은요, 화폐가 아닌 거. 비화폐. 그러니까 즉 효과, 요 효과성을 측정해요. 예를 들면 100만 원을 투입했더니 만족도가 5% 향상했다. 이렇게 돈이 아닌 걸로 계산하는 거야. 이게 비용 효과 분석이죠. 자, 틀렸죠? 5번.
자, 그 다음 문제 가보죠. 자, 프로그램의 로직, 요 로직 모형, 로직 분석이라고도 하고 저 논리 모형이라고도 하죠. 뭐 논리 모형 또는 로직 모형 그럽니다. 자, 다음 해당하는 구성 요소가 뭐냐? 여러분 이 로직 모형 어떻게 되는 거죠? 투입, 활동, 산출, 성과. 요렇게 가죠? 이 중에 뭐가 해당되냐? 태도, 지식, 기술 등 프로그램 종료 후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참여자의 내적 변화예요. 내적 변화입니다. 자, 이거 투입적, 활동 내용도 아니고 개선 없고요. 그 다음에 환류도 없죠. 자, 문제는 여기 산출이 하나 있으면 조금 더 조금 어려운 문제가 됐을 텐데 산출과 성과인데 저기 지금 참여자의 내적 변화거든요. 요 둘 차이는 뭐냐면 산출은 요 활동의 직접적인 결과예요. 그리고 이거에 따른 영향이 성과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5번이 돼야 돼요. 성과가 돼야 됩니다. 자, 이것도 아마 처음 보시는 건 아니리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 문제 가보죠. 자, 조직구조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겁네요. 아는 거. 수평적 분화. 수평적 분화에서는 통제 범위를, 수직적 분화에서는 조정과 의사소통의 수준을 고려해서 설계한다. 틀린 거 없고. 자, 업무의 표준화는 조직 운영의 경제성과 예측성을 높이기 위한 활동이다. 이것도 틀린 건 없어요. 표준화, 조직 운영의 경제성, 그다음에 예측성을 높인다. 한번 정보가 과다하게 집중되어 있는 상황에서 의사결정의 집권화는 실패 가능성이 줄어요? 줄일 수 있습니까? 정보가 너무 한쪽에 몰려있고 그 다음에 의사결정을 집권했죠. 집중적으로 몰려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다른 영역이나 고려사항을 놓칠 가능성이 많아요. 이거 틀렸어요. 실패 가능성이 오히려 높다 그래야 돼요. 자, 공식적인 권한의 집중, 분산은 조직관리의 효과성, 효율성과 연관되어 있다. 다음, 공식화는 구성원들의 업무 편차를 줄이는데 효과적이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의사결정 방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겁니다. 자, 브레인스토밍이 뭐예요? 뇌 폭풍이다. 자유스럽게 의사 얘기한다. 그죠? 아이디어. 아이디어의 양보다 질이 중요하며 틀렸네. 요거죠. 브레인스토밍은 아이디어의 질보다는 얼마나 많은 아이디어를 내느냐죠. 중요하고 능동적 참여다. 그거 맞습니다. 정답 1번. 나머지 확인합니다. 자, 변증법적 토의는 사안의 찬성과 반대를 이해함을 기본으로 한다. 찬반 양론이 있고, 그죠? 델파이 기법은 당연하죠. 전문가로부터 정보를 수집. 요거 무슨 방법으로 해요? 우편 설문 방법으로 하죠. 가져 합의를 얻으려고 할 때 적용할 수 있다.
대안 선택 흐름도표는 예와 아니오로 답할 수 있는 연속적 질문을 통해서 예상되는 결과다. 요거 맞네요. 참고로 요거 비슷한 게 있었죠. 의사결정 나무 분석이라는 게 있었죠. 참고하세요. 의사결정 나무 분석은 선택할 경우와 그렇지 않을 경우를 나뭇가지처럼 그려서 분석한다 이겁니다. 비교하시고 명목 집단 기법은 요건 델파이와 비슷해요. 그런데 델파이는 우편으로 하니까 비대면이고 명목은 현장에서 대면 기법이죠. 자, 감정이나 분위기상 왜곡 현상을 피할 수 있다. 왜? 현장에서 만나서 하는 겁니다. 요거 명목 집단. 그죠? 자, 나머지는 틀린 게 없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행정론 정리 마치겠습니다.